음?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아둔. 이 나이더스 커널을 파괴해서 저그의 지원 병력을 차단해야 하오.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음? 엔타로아둔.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카스나라다. 이루어지리라. 카스나라다. 음? 카스나라다. 음? 카스나라다. 음? 그리하겠다. 엔타로아둔. 날 찾았나? 카스나라다.
신호 수신 중.
엔타로아둔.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카스나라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명령 대기 중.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시간이 없습니다. 전투 중인 형제들에게 합류해야 합니다. 교전 중입니다.
카스나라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로아둔. 음? 카스나라다. 음? 그리하겠다. 카스나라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엔타로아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날 찾았나?
날 환영해라. 수행 중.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명령 대기 중.
이루어지리라.
송신 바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가오가라. 지하우스 아스의 뜻에 맡겨라.
음?
엔타로아둔.
신호 수신 중. 갈라소스. 송신바람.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엔타로아둔.
명령 입력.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카스나라다. 알 찾았나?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음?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음? 카스나라다. 알 찾았나? 이루어지리라.
명령 입력.
카스나라다.
명령 입력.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명령 입력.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필요한가?
음? 알 찾았나? 음?
날 활용해라.
그리하겠다.
날 활용해라.
이루어지리라. 음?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이루어지리라.
신호 수신 중.
알 찾았나?
엔타로아둔 제라툴님, 이 근방에 남은 병력은 이게 전부입니다. 차원 관문의 위치는 파악했지만 상당한 규모의 저그 병력이 길을 막고 있습니다.
복수를 위하여.
알 찾았나?
송신바람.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신호 수신 중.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구름의
알 찾았나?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날 활용해라.
알 찾았나?
그리도
알 찾았나?
송신바람.
구름의 인도
카스나라다.
내 생각은
알 찾았나? 그리하겠다. 카스나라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알 찾았나?
날 활용해라.
엔타로아둔. 알 찾았나?
명령 입력.
원하는 바를 말하라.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알 찾았나? 음?
명령 대기 중.
알 찾았나?
무엇을
음? 알 찾았나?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명령 대기 중. 이송 실행 중.
카스나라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카스나라다.
집행관, 차원 관문에 도착했소. 저그 무리가 돌아오기 전에 서둘러 칼라의 생존자들을 대피시켜야 하오. 카스나라다. 카스나라다.
여기는 레이너. 자네 동족을 관문으로 내보내는 데만 집중하라고. 모두 대피할 때까지 피닉스와 내가 어떻게든 버텨볼 테니까. 재미있겠군.
무슨 부탁인가?